흑석동팀에서는 십일월 이십육일 따뜻한 겨울나기 김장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사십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모여 어르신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김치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이번 김장은 엔에이치저축은행과 하나은행 뉴타운 지점이 함께하여 든든함이 더해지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완성된 김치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역 주민들에게 전달하며 겨울철 따뜻한 온기를 나누었습니다. 앞으로도 흑석복지관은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따뜻한 겨울나기 행사를 이어나갈 예정이니 많은 응원과 동참 부탁드립니다. 흑석 청춘대학을 수강하는 지역 주민 팔십 명과 함께 메가박스 이수점으로 즐거운 문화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일 년 동안 함께 수업을 들으며 정을 쌓아온 친구들과 웃음 가득한 영화 관람과 레크레이션을 즐기며 따뜻하고 즐거운 추억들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흑석청춘대학의 즐거운 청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더 많은 웃음과 추억을 만들어갈 다음 활동도 기대해주세요. 노량진 일동팀에서는 케이티알파와 케이티그룹희망나눔재단에서 후원해주신 겨울용 이불 침구 세트 전달식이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이번 나눔은 동작구 내 독거 어르신 조손 한부모가 정든 겨울철 난방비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에게 포근한 온기를 전하고자 마련했습니다. 전달된 침구 세트는 도움이 필요한 가정에 세심하게 확인해 안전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흑석종합사회복지관에 지역주민과 마을활동가, 행복느낌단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개관 이 주년을 맞아 열린 이동복지관, 마음을 나누는 우리에서 서로의 근황을 나누고 따뜻한 인사를 건네며 오늘이 환하게 밝혀졌습니다. 함께 만드는 마음리스와 감사 소망카드에는 각자의 감사, 바람, 응원의 메시지가 담겼고 작품을 나누며 자연스럽게 공감과 연결이 이어졌습니다. 흑석종합사회복지관은 앞으로도 주민들이 서로를 지지하며 성장하는 마을 활동을 계속 만들겠습니다. 단풍이 붉게 물들어가는 십일월, 청년들이 복지관에 모여 모나카 강정과 모듬 에너지볼 만들기에 활기를 더했습니다. 재료를 나누고 모양을 빚으며 웃음으로 가득한 건강한 밥상 마지막 회기가 펼쳐졌습니다. 청년들이 따뜻한 마음 가득 담아 만든 간식은 우리 지역사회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되며 따뜻한 나눔 활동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노량진 일동팀은 앞으로도 청년과 마을을 잇는 흥미로운 활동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노량진 일동팀에서는 십일월 십삼일 금천구 오십 플러스 센터 가치가치 책놀이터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인 활동가 두 명과 함께 선배 시민교육 이야기를 진행했습니다. 기관에서의 배움을 지역사회로 환원하며 활발히 활동 중인 두 분의 사례를 통해 배움이 어떻게 실천으로 이어지고 지역 안에서 새로운 역할로 확장되는지를 생생하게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고, 우리 행복느낌단 선생님들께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활동도 기대해주세요. 십일월 이십이일 마을성장팀은 포근한 우리 가족봉사단과 함께 올 한 해 활동을 마무리하는 성과 공유회를 진행했습니다. 가족봉사단과 어르신들이 함께 올해의 활동을 돌아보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진 뒤 크리스마스 리스 만들기 활동을 통해 서로에게 응원과 격려를 전했습니다. 정기적인 만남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웃이 되고 또 다른 가족으로 이어진 따뜻한 관계를 되새기는 시간이었는데요. 내년에도 이어질 가족봉사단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흑석문학당 어르신들은 문해학습을 통해 한 해 동안 써내려온 글을 시간을 담은 이야기를 수필집으로 제작했습니다. 일상 속 마음을 담은 이 책은 까망돌 도서관과 김영삼 도서관에 비치되어 지역 주민 누구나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낭독회를 열어 직접 자신의 글을 발표하며 그동안의 배움과 성장을 서로에게 응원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단순한 글쓰기 활동을 넘어 지역사회와 연결되고 배움의 결과를 이웃과 나누며 적극적인 사회 참여를 실천한 의미 있는 발걸음이었습니다. 배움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알려주시는 흑석문학당 어르신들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마을성장팀에서는 모꼬지 가족의 성과 공유회를 진행했습니다. 한 해 동안 참여 가족들이 함께해온 여러 활동들을 다같이 돌아보고 부모님이 아이들에게 전하는 응원의 영상까지 보았는데요. 아이들은 운동회가 너무 즐거웠어요. 가을 나들이 또 가고 싶어요. 엄마 아빠가 남겨준 영상이 너무 웃겨요 라고 말하며 즐거운 소감을 남겨주었습니다. 길었던 일 년의 시간 동안 열심히 참여해준 우리 모꼬지 가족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흑석동팀에서는 카페 라온에 근무하는 건강플러스 라운지 사업단 참여자를 대상으로 바리스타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교육을 통해 이해와 반복이 쌓이면서 커피에는 보다 안정된 향과 온기가 담기며 사업단의 노력과 성장을 보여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앞으로도 사업단의 역량 성장을 응원하며 지역 주민께 기분 좋은 향기와 따뜻한 휴식을 선물하는 공간이 되도록 노력하고자 하니 많이 놀러오세요.
흑석 청춘대학에 참여하시는 지역 주민들께서 흑석동 인근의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따뜻한 마음을 모아주셨습니다. 베풀고 나눔의 뜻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우리 지역은 함께하며 더욱 아름다워지는 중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마음들이 모여 누군가의 겨울을 따뜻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소중한 마음이 또 다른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나눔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흑석종합사회복지관은 이천이십육 년 어르신 일자리를 함께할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흑석복지관과 인생 이막을 즐겁고 슬기롭게 준비하실 어르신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